우리가 히브리서 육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 상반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초보를 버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신앙, 세례, 안수, 죽은 자의 부활, 영원한 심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명확히 알아서 신앙의 진보를 가져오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눠봤습니다. 이어서 십삼 절부터 우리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약속에 대해서 약속의 특징이 뭐고 약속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약속이 뭔지를 생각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약속을 하시는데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꼭 이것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약속 속에는 맹세까지 들어있습니다. 이건 내가 약속 그냥 단순히 그냥 할 수 있으면 하고 할 수 없으면 뭐 못하고 이게 아니라 내가 이것을 꼭 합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할 때 우리가 약속을 그냥 어떤 사람이 뭐 농반 진반으로 그런 말을 했죠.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건 하나만 하지. 약속을 깨라고 하려면 뭐하러 약속을 하겠어요? 약속은 가능하면 지켜야죠. 물론 아주 뭐 불가피하게 못 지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지켜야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생각할 때 약속이라고 하는 것은 맹세를 수반한다. 내가 그 앞에서 맹세합니다. 내가 꼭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았더라도 사실은 내가 맹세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분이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여러분 뭐 창세기 십이 장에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만나서 말씀하셨는데 여러 가지 뭐 강하게 말씀하시지만 내가 맹세한다 막 이렇게까지 말씀 안 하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할 때 어떻게 하셨다? 맹세하시면서 약속하셨다. 그냥 사람에게 약속하시면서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 않대요. 하지. 얼마나 그 지금 아브라함을 불러서 복을 주시는 그것이 얼마나 중요했으면, 얼마나 꼭 이루실 것을 막 그렇게 장담하셨으면 그렇게 약속하셨을까. 우리는 모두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들이잖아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실 때 그냥 지나가는 말씀으로 약속하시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시면서? 맹세하시면서 약속하신다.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하신 부분은 꼭 지키고야 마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의가 우리 속에 보인다. 하나님 속에 보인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서원한 것은 뭐 해로울지라도 갚으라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약속은 그냥 지나가는 말을 했도, 말로 했더라도 어떻게 된다? 지켜야 된다. 갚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근데 내가 그때 약속했을 때 그 사람이 정확하게 알아들었을까? 아마 못 알아들었을 거야. 뭐, 약속 안 지켜도 되겠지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얼렁뚱땅 대충 넘어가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이든 한마디 했으면 내가 꼭 지켜야지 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은 성도들의 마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볼까요? 뭘 하나님께서 볼 때 모든 맹세하고 막 싶어. 약속을 아주 맹세로 하시고 싶은데 하나님보다 더 큰 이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맹세할 때 어떤 높은 거 걸잖아요. 대부분 안 믿는 사람들 누구를 걸고요? 아, 우리 부모님 이름 걸고 간다 그러고, 뭐 내 이름 걸고 간다 그러고, 뭐 내 직함 걸고 간다 그러고, 뭐 내 재산 걸고 간다고 막 하여튼 나보다 더 큰 어떤 것을 걸고 막 약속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뭔가 큰 걸 걸었으면 좋겠는데 하나님보다 더 크신 게 있어요? 없지요. 그러니까 가장 큰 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뭘 걸고? 하나님 이름 걸고 약속을 하셨다는 거죠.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 이름 걸고 뭐 했어요? 맹세하셨어요. 오늘 이 말씀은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인 줄 믿고, 과연 어떤 약속을 하시길래, 어떤 맹세를 하시길래 이렇게 거창하게 말씀하시는가를 다시 한번 우리 잘 아는 말씀이지만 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볼까요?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반드시입니다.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아멘. 두 번씩 반복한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꼭, 꼭 그렇게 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강조, 강조, 강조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번성을 해, 번성케 해주신다는 말씀을 어떻게 하시고 계신다고요? 맹세하고 계신다. 강조를 맹세하고 계신다. 그런 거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모두가 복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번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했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을 똑같이 오늘 우리에게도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기가 막히게 우리 잘 아는 것처럼 그렇게 복도 받고 번성의 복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었어요. 어떻게 함으로 그것을 받게 됐지요? 여기 보니까 오래 참음으로, 오래 참음으로, 오래 참음으로 복을 받았어요. 그 약속의 복을, 번성의 복, 그 약속을 통해서 주신 복, 그리고 번성을 받으신 줄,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끝까지, 끝까지 기다리면 반드시 좋은 날 오리라 믿습니다. 우리 그 예화 많이 하잖아요. 아프리카에는 기우제가 있는데 절대로 한 번도 실수한, 실패한 적이 없다. 왜냐하면 언제까지 기우제를 지내니까? 비 올 때까지. 비가 와야 그치니까 실패한 적이 없다는 거죠. 오래 참으면 된다는 거라. 볼까요? 그 맹세에 대한 얘기. 그러면서 맹세가 어떤 거냐는 얘기를 십육 절부터 설명해요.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에 뭐예요? 최후 확정이 됩니다. 내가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말하고 막 서로 갑론을 막 하다가 내가 반드시 이걸 걸고 내가 지킬 거야! 언제까지 할 거야! 그러면 더 이상 싸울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때까지 기다리면 될 거 아니에요. 그때까지 지켜보면 그때 가서 안 되면 다른 말 하더라도 그때까지 맹세를 통해서 내가 한 것 약속은 뭐예요? 최후의 확정이 됩니다. 그날까지는 내가 시간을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볼까요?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뭘로? 맹세로 보증하셨습니다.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주시마 약속한 걸 어떻게 해요? 반드시 지키신다. 그걸 다시 한번 강조하시기 위해서 뭐 하셨어요? 다시 한번 맹세로 보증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은 우리가 뭐라고 말해요? 약속의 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앞부분은 구약, 먼저 한 약속, 뒷부분은 신약, 나중에 새롭게 한 약속. 이 성경책은 무슨 책이다? 약속의 책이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시군요 하고 내가 아멘 하고 믿으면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이는 십팔 절에 볼까요? 하나님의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사실은 다 피난처 찾아서 가는 사람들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안전지대로 안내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 같아서? 영혼의 닻 같아서. 닻을 내려라 뭐죠? 배가 어느 곳에 정박하고 싶어. 그럼 물결이 흔들려. 어떻게 하면 돼요? 닻을 내려서 배가 움직이지 않게 하죠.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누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무엇이 되어서 대제사장이 되어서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다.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 들어가셨지요. 그래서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고 우리도 그 데리고 가서 영원히 그 나라에서 영생복락 면류관을 받아 누리는 삶을 보장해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어디를 읽든 누구를 찾아야 돼요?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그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렇게 앞에서 얘기를 하는 거라. 아브라함도 훌륭하지만 아브라함보다 더 훌륭한 이가 있다. 그분이 누구시다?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예수님이시다. 예수님 어떤 분이시냐? 우리에게 왕이 되시고 선지자가 되시고 궁극적으로 제사장이 되시는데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왕은 우리를 통치하시고 예언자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 것인가를 가르쳐 주시고 제사장은 우리가 궁극적으로 꼭 풀어야 될 문제인 죄의 문제를 풀어주시는 분이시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근데 얼마나 그분이 excellent한, 정말 아주 뛰어난 그런 대제사장이 되시냐라고 하는 얘기를 칠 장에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 멜기세덱은, 자, 멜기세덱을 굉장히 훌륭하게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더 붙여요. 그 멜기세덱보다 더 뛰어나신 분이 누구다? 예수님이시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을 잘 보면, 멜기세덱 얘기를 잘 들으면 누굴 잘 발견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멜기세덱은 누구냐면 제사장인데, 옛날 우리 여러분들 그 얘기 학교 다닐 때 들어봤을 거예요. 제정일치라 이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다시 말해 제사를 담당하는 제사장과 정치를 담당하는 왕은 어떻다? 한 사람이 다 한다. 이걸 제정일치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사장이라고도 하고 또는 왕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이 당시, 이 당시 문화가 그랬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 멜기세덱으로 말할 것 같으면 어디다? 살렘 나라의 왕이다 그 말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 바로 멜기세덱이다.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사람이 누구다? 멜기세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볼까요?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줬는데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무슨 왕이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의의 왕이다. 그 다음은 무슨 왕이다? 앞서 일 절 소개한 것처럼 살렘 왕이다. 곧 무슨 왕이다? 우리로 말하면 평강의 왕이다. 여러분이 우리나라도 이스라엘과 똑같은데요. 우리나라 오른쪽에 이 바다 건너에 일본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를 끼고 바로 위쪽에 중국이 있고 러시아가 있는데 상호 왔다 갔다 할 때 우리나라가 이 교통호가, 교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늘 이쪽 왔다 갔다 해요. 뭐 청일전쟁이 일어나도 우리나라가 또 이렇게 같이 휩쓸려야 되고, 뭐 러일전쟁이 일어나도 우리나라가 휩쓸려야 되고, 계속 우리나라는 직접 우리하고 싸우지 않더라도 주변국들끼리 싸울 때마다 맨날 우리가 막 이 굉장히 큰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이스라엘 중심을 놓고 보면 오른쪽은 여러분들이 보이는 게 오른쪽, 오른쪽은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가 있어요. 옛날로 말하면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 그래서 유프라테스 강과 티그리스 강, 이 두 강 사이에 있는, 그래서 강 사이 메소포타미아라고 그러는데 거기에 있는 이 이라크, 옛날로 말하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 페르시아, 지금 이란 정도 되는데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있어요. 아시리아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있고 그 밑에 쭉 내려오면 아라비아 사막에서 약간 지중해 쪽으로 빠져나, 저쪽 밑에 아프리카로 빠져나오면 아프리카, 아프리카 북쪽에 예, 여러분이 아시는 이집트가 있어요. 애굽이 있어요. 그래서 애굽하고 앗수르하고 애굽하고 바벨론하고 이렇게 서로 싸울 때마다 그 중간에 어디가 있어요? 그 중간에 이스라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벨론 밑에는 여러분이 아시는 암몬이 있고 모압이 있고 에돔이 있거든요. 다 마찬가지야. 계속 이스라엘하고 친한 사이가 아니야. 이쪽에 애굽이든 이쪽에 뭐 암몬이든 모압이든 뭐 에돔이든 저쪽에 바벨론이든 앗수르든 뭐 다 전부 이스라엘하고 꺾는 관계고, 그리고 자기들끼리도 서로 꺾는 관계예요. 그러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싸울 때도 있지만 자기들끼리 싸우면서 계속 얻어 터지는 데가 이스라엘이야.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뭐겠어요? 그래서 평화야, 평화. 그래서 샬롬이야. 인사할 때마다 인사가 뭐예요? 샬롬. 왜? 항상 평화가 없는 전, 전쟁 난리법통 속에 사니까 그들의 인사가 뭐예요? 샬롬이야. 우리도 마찬가지야. 항상 지금 이제 조금 전쟁을 좀 중단됐지 우리도 얼마나 많은 전쟁을 치렀어요. 앞으로 또 전쟁에 대한 얘기가 많이, 전쟁 예고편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가장 필요한 단어가 뭐예요? 샬롬이야, 샬롬. 그래서 여기 나타난 이 등장한 이 멜기세덱이 어떤 양반이다? 샬롬의 대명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뛰어난 분이냐면 볼까요? 삼 절에 이 양반은 아버지도 누군지 몰라. 아버지도 심지어 없다고 그래. 아버지 없는 자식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뭐도 없어요. 그러니까 족부도 없어요. 그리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뭐요? 제사장으로 있어요. 이게 다야. 이게 언제 어디서 태어났는지 뭐 누가 부모가 누군지 뭐 어떤지 몰라. 아무도 몰라. 다만 느닷없이 이 아브라함이 전쟁하고 오는데 이기고 나오는데 나타나가지고 아브라함에게 십일조를, 십일조를 받아서 아브라함을 축복한 사람. 그리고 영원한 뭐가 됐어요? 제사장 하는 사람으로 그냥 끝나는 거야. 그 제사장 그러면 크게 한 세 사람 정도 말하거든요. 하나는 레위 지파의 제사장, 하나는 여기 말하는 레, 그 멜기세덱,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영원한 제사장 예수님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레위 지파가 나오기 전에 어, 제사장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볼까요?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얼마나 높은가? 왜냐하면 볼까요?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줄 정도로 높았다. 이 당시에 가장 최고의 강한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었죠. 족장시대의 최고의 강자, 그 이름도 대단한 아브라함이란 말이죠. 그 대단한 사람이 십일조를 드린다고 한다는 것은 지금 여러 왕들을 죽이고 지금 어마어마한 노략물을 가지고 오고 있잖아요. 그런 대단한 사람이 누군가에게 드린다는 것은 그 대단한 사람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한 얘기를 하는 거야. 이해가 되죠? 대단한 사람보다 더 대단한 사람으로 여겨질 정도로 대단한 인물이 누구다? 멜기세덱 제사장이다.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많이 뺏어왔기 때문에 그 십분의 일은 또 굉장한 거예요. 그것도 조금이 아니야. 굉장한 거예요. 주었느니라. 이 사람이 바로 멜기세덱이에요. 근데 볼까요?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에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여러분 아신 것처럼 지금 허리에 있다는 건 뭐예요? 아직 태어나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앞으로 태어날 사람이다 그 말이야. 근데 그 사람들도 명령을 받았어요. 그래서 명령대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레위 지파에게만 땅을 주지 다른 사람들에게 땅을 줬잖아요. 그 레위 지파에게 땅을 주지 않고 다른 지파들이 내는 십분의 일을 받아서 살게 했잖아요. 거기 명령 따라서 했는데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제사장이지만 레위 지파가 아니에요. 뭐 레위보다 훨씬 선배야. 레위 지파에 이 들지 아니한 이 사람은 아브라함에게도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뭘 했어요? 복을 빌었어요. 아브라함 다음에 한참 있다가 모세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지파들이 나눠지게 되는데 그보다 먼저 이런 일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그런 거로 벌써요. 실 절에 논란의 여지 없이 두말할 것 없이 그 말입니다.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계속 아브라함이 높다는 거예요. 멜기세덱이 높다는 거예요. 멜기세덱이 높다는 거죠. 레위 지파에서 나온 제사장이 높다는 거예요. 멜기세덱 제사장이 높다는 거예요. 멜기, 계속 멜기세덱이 더 낫다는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볼까요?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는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는다. 어떤 사람들이에요? 레위 지파들이 다야. 근데 언젠가는 사람들 어때요? 죽지요. 근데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 그건 누굴까요? 예수님이지. 그렇죠? 또한 십분의 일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이 어디에, 어디에 있었다? 허리에 있었다. 그래서 결국은 레위 지파들이 뭐 각 그 지파들 옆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살면서 받는, 그래서 십일조의 얘기가 나온 것이 아니라 이미 십일조 얘기는 옛날부터 나왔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 당연한 얘기 하잖아요. 십일조는 뭐예요? 십분의 일이잖아요. 내가 얻은 것에 대해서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그건 무엇을 의미해요? 단순히 십분의 일을 드리는 거예요? 아니죠. 십분의 십이 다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거죠. 그 고백에 대해서 내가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사실 십분의 십을 다 드리는 것이 온당하지요. 다 드리는 것이 온당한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너희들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그런 마음으로 드리되 십분의 일만 내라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레위 지파 후손에, 그리고 우리가 십일조 얘기 특별히 구약에서 어디가, 어디서 잘 나와요? 저 뒤에 말라기에서 나오잖아요. 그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나왔다 그 말이지. 믿음을 시작할 때부터 이 얘기가 나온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걸 누가, 누가, 누가 지금 관계 속에 나오는 거예요? 멜기세덱과 아브라함 관계에서 나오고 있다 그 말입니다. 어떻게 했기 때문에? 멜기세덱 제사장이 대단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결론 지어 말씀드리면 그 대단한 어떤 레위 지파보다, 레위 지파의 제사장보다, 어떤 멜기세덱보다 훨씬 더 중요한 자가 누구, 중요한 분이 누구시다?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제사장 중에 제사장이시다. 대제사장이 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께서 보내실 거야 라고 뭐 하셨다? 맹세하셨다. 우리가 복을 받는다, 번성한다. 우리에게 진짜 복은 뭐다? 예수님이시다는 거죠. 예수님을 우리에게 진짜 복으로, 진짜 번성의 조건으로 주시는데 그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의 약속은 맹세다. 그 보내셨어요? 안 보내셨어요? 보내셨잖아요. 정말로 어려운 일인데 보내셨잖아요. 독생성자 예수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하는 그 어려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감행하셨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약속은 맹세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어떤 존재와도 비교할 수 없다. 이걸 깨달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짜 복을 주신 것을 믿고 또 그 복을 주실 것을 믿고 날마다 감사하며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